하루님 소래는 좋아하세요?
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. 소래눈을 사랑한다고요? 충격. 소래눈 개꿀맛이래. 세상에. 그럼 맥콜은요? 맥콜은 막 극혐하진 않아요. 맥콜은 먹으면 먹고 안 먹으면 안 먹고. 실론티는요? 실론티는 뭐야? 아, 데자와도 나 진짜 싫어해요. 이거, 이런 거 데자와 소래눈 이런 거 만든 사람들은 정말 맛있어서 만든 거겠죠?
제로콜라는 좋아하시나요?
제로콜라? 제가 근데 탄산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서, 근데 저는 코카랑 펩시 중에 고르자면 펩시예요. 저는 탄산 마실 때 그 따끔따끔 그거를 안 좋아해서. 나는 펩시파. 여기 펩시파 없나? 다 코카콜라야?
펩시 그거 콜라 아니잖아요. 키.
펩시파 어딨어? 왜 아무도 없어 펩시파?
탕수육 어떻게 드세요?
저는 찍먹입니다. 무조건. 헉, 뜬뜬이 설마 부먹이에요? 아, 너무하시네. 부먹이라니. 여러분 봐봐요. 찍먹이면은 부먹인 사람들도 배려를 할 수가 있어. 근데 부먹인 사람들은 무조건 붓는 거잖아. 배려가 한 개도 없다고.
찍먹인 사람들은 배려를 하기 위해서 찍먹을 하는 겁니다. 얼마나 배려심이 깊어.
어? 안 드신다고요? 시로님은? <laughs> 진짜 반전인데? 근데 저도 그 탕수육의 눅눅함도 좋아하긴 하지만 일단 처음 먹을 땐 무조건 바삭해야 돼. 구멍 한 개지. 나도 이거 봤었거든요? 근데 나, 나는 한 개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 왜 빨대는 구멍이 하나예요? 구멍 하나죠. 여러분, 진짜 빨대 구멍 하나예요? 두 개예요? 두 개라는 한, 사람들 있거든?
빨대 구멍은 위상학적으로 한 개입니다.
한 개라고.
빨대는 구멍이 하나죠. 구멍 하나 맞지? 빨대 구멍은 두 개?
아니, 빨, 여러분, 빨대 구멍은 한 개예요, 여러분. 두 개는 말이 안 되지.
자, 이렇게 했을 때 이거 구멍이 한 개야, 두 개야? 한 개잖아요. 근데 이게 이렇게 그냥 길어질 뿐이잖아. 그럼 한 개지.
빨대 구멍은 한 개인데 중간에 구멍 하나 뚫으면 세 개가 됩니다. 빨대 구멍은 한 개인데 중간에 구멍 하나 뚫으면 세 개가 된다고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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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가 된다는 거지? 수학과입니다. 반박시 인디언 박. 하나 뚫으면 그건 이미 빨대가 아니게 되기 때문에. 오, 맞네 맞네. 아, 갑자기 머리 아프네? 빨대, 빨대 구멍 두 개인가? 두 개는 말이 안 되지. 내가 지금 그 호스 고무 마개로 생각을 해봤거든요? 이거?
한쪽, 한쪽 구멍을 호스에 이렇게 꼽아서 물을 틀었어. 그러면 이 구멍이 있고 물 나오는 구멍이 있잖아. 그럼 구멍이 두 개가 되는 거 아닌가?
족발로 수화를 하니 이해가 더 잘 되네.
도넛은 구멍이 몇 갠데요? 그니까 이래서 나 너무 혼란스러워. 도넛과 빨대는 모양이 같아. 도넛은 구멍이 한 개죠, 여러분.
자, 봐봐. 그냥 이렇게 본다고 생각.
그거 한 개나 두 개나 뭐든 어때? 물만 <laughs> 마실 수 있으면. 저게 정답이다. 정답이 나왔다. 이걸 따지는 건 이과라고? 진짜 구멍이 뭐가 중요하나 싶긴 하네.
내일 시험 봅니다. 중요함.
포로마 쿠키님 시험 보신대. 중요하대. 우리 공부하자 다 같이. 저요? 저, 저는 뷰티과예요. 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저는 뷰티과였습니다.
여러분, 뷰티과라고 모두가 여신입니까? 정말 곤란스러워 죽겠네. 여러분, 뷰티과라고 모두가 아름답지 않습니다. 물론 다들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지만 저는 아니에요. 나는 아니라고.